예사롭지 않은데요.
그 자개장 느낌인데요. 네.
섬세한 표현은 물론 금빛을 머금은 작품에선 신비로움까지 느껴집니다.
어, 너무 예쁘네요.
보릿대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되나요?
용맹한 호랑이부터 금방이라도 하늘로 승천할 것 같은 용!
들이 보면 다 반짝반짝거리니까 자개로 알고 있는데 자개로 만든 건 아니고 이건 다 보릿대로 만든 작품이에요.
아, 진짜 보릿대로 만든 거예요?
네네. 아, 이게 보릿대예요. 그러니까 요게 보릿대인데 요거를 펴면은 요렇게 나와요. 요걸 가지고 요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고 보니 정말 보릿대가 맞습니다.
지난 겨울에 이렇게 삶아서 건조시켜 가지고 봉지 담아 놓은 거예요, 이거는.
보릿대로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준다는데요.
일단은 이제 이 보릿대를 펴야 돼요. 보릿대를 어떻게 펴느냐면은 이 대롱에 대바늘을 끼워서 힘을 이렇게 주면은 살짝 갈라지죠. 그럼 쭉 밀어서,
제일 먼저 주 재료인 보릿대를 손질해줘야 하는데요. 원형의 보릿대를 반으로 자른 뒤 손의 힘으로 납작하게 펴주는 작업을 반복 또 반복합니다. 그 다음 양면 테이프 형태의 도안에 보릿대를 붙여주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 보릿대의 결을 잘 살려주는 것. 이 결을 잘 살려 붙여야만 작품의 명암과 입체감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답니다.
아.
보릿대 붙이기 작업이 완료되면 도안에 따라 세심하게 잘라주는데요. 모양에 맞춰 도안 조각을 잘 이어 붙여주면
이야, 멋있어라.
짜잔!
자, 이제 보릿대 다 붙였습니다.
와,
어, 이뻐라.
네.
보릿대 해바라기가 활짝 폈습니다.
색감도 좋고.
마지막으로 작품 보존을 위해 코팅 작업을 할 차례. 투명한 옻칠을 꼼꼼하게 해준 후
야,
하루 동안 잘 건조시켜주는데요. 그렇게 다시 옻칠 작업을 반복합니다.
굉장한 노력인데. 팔지 않는다니까 진짜 신기하네요. 저 되게 갖고 싶거든요.
여러 번의 옻칠과 건조 과정을 거쳐 표면에 적당한 광택과 윤기가 흐르면 드디어 완성됩니다.
와,
와.
야,
너무 예뻐요.
자, 이게 이제 일곱, 여덟 번을 해서 마무리가 끝난 작품이에요.
액자 느낌이 나.
이야, 정말 멋진데요?